네, 서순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과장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선선 의원입니다. 저 내가 우리 혹시 위원장님 우리 보건수님한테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예, 이제 도에서 계셨다고 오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렵니다. 지금 옛날 마량항, 지금 강진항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마량항에서 제주 화물선 개항 이 부분을 우리가 십칠 년도부터 계속, 내가 십팔 년도부터 돌아서 팔 대 때 의회부터 계속 주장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경제적 효과가 상당히 클 줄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거를 개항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원인이 뭐냐? 면허지를 불법으로 이렇게 먹어가지고 어, 항로가 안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면허지가 오 년에 한 번씩 갱신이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저거의 십칠 년도에서부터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신경 썼다 하면 면허지를 다 확보를 더 이상 안 맞고 다 옛날 그 항로를 충분하게 나올 건데 칠 년, 팔 년이 지났어도 그걸 확보를 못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건 도에서 면허지를 이 부분에 신경을 안 쓰고 있다는 결론입니다, 지금 사실. 불법으로 다 항로를 저, 접해서 지금 막아서 항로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면허지가 나오게 되면 항로를 또 놔두고 면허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민들이 욕심 안에서 예를 들어서 일 헥타라면 일 헥타 반을 막아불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면허지가 지금 항, 항로가 안 나오는데 이 부분을 우리 군에서도 신경을 안 쓴 것 같고 도에서도 항만과에서 그래서 안 쓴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오 년이 넘었으면 지금 다 면허지가 한번 돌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충분히 띄놓고 막았을 거 아닙니까? 간지 옛날 그대로 있단 말입니다, 지금. 이 부분을 강진서만 해갖고는 안 돼요, 지금 사실. 도하고 보건수님 협조 차원 해가지고 어떤 그 부분을 어, 자흥, 이제 강진은 면허지가 없어요, 사실. 자흥 사람, 자흥 어민들, 레저 사람들하고 안도 일부하고 이렇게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우리 강진 어민들 같으면 충분한 그런 설명이 해갖고 되는데 그 사람들이 보상을 요구하고 막 어떤 부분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불법으로 나온 면허지예요. 항로는 원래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폭이 삼백 미터, 삼백 미터 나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거를 도하고 우리 보건수님이 협상을 잘해서 좀 추진될 수 있게끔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말씀의 일부는 일리는 있는데, 에, 제, 도에서 지금 해양수산부하고 업무를 추진할 때는 추진 체계가 그렇습니다. 이제 국가항만이 있고 지방항만이 있고 일반 어항이 있고 그렇게 구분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항만 관리는 우리 안, 안도 같은 목, 목포지방해양수산청에서 관리를 하고 여수 쪽은 여수지방해양수산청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그 막혀 있는 부분이 제가 정확히는 어, 알 수는 없지만은 제가 추측컨대 어, 국가항만계획에 반영이 되어 가지고 항로가 개설이 돼 있는데 운항을 못 오고 있다는 내용은 아마 해수부에서는 해수청도 그러고 민원 때문에 아마 걸림돌이 돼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해역이 좁고 거기에 양식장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다 민원이 발생할 것 같으면은 해수부에서 꺼리는 입장이거든요. 그러면 그 민원을 어떻게 우리가 해소할 수 있는가 방안을 어, 뭐 목포지방 해양수산청하고 협의를 하고 도하고 협동을 해서 어, 해양수산부를 설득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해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지금 면, 어업 면허가 네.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어업 면허가 네. 오 년에 한 번씩 갱신이 되잖아요. 그러면 충분한 면허, 그 항로는 있어요. 항로는 그거 봤을 때 옛날에 내가 그 사, 오 년 전에 봤을 때 그런 요놈이 이렇게 무고 들어왔단 말입니다. 좁아 항로가 이제 여기서 삼백 미터 돼야 되는데 백오십 미터밖에 안 돼. 그럼 여기서 묵어보고 여기서 묵었단 말입니다. 이걸 오 년에 한 번씩 나온 게 다시 여기 가버려야 되거든요. 사실 도에서 내줄 때 그 부분을 확보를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온 상태가 그대로 다시 내줘 본단 말입니다. 그럼 그대로 놓고 어업을 해먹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군에서 아무래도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아까 수산부하고 하든지 항만청하고 하든지 뭐 우리 수산국하고 하든지 간에 그 서로 협조 체제 해갖고, 물론 이제 어업 피해도 있을랑가는 먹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배가 다니면서 어업 피해가 있으면 보상해주면 되는 것이고, 그거는 막연히 배도 안 다닌디 어업 피해가 있을 것이다, 어민들 피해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되고, 그건 이 차 문제고 그러잖아요. 피해 보상해주고서 이 차 문제잖아요. 배가 댕겨갖고 피해가 없으면 안 해주고 피해가 있으면 해주고 그런 부분이고, 일단 항로 확보를 해야 된다고 말입니다. 면허로, 면허지를. 그걸 도에서 오 년에 한 번씩 내준 부분이 오 년이 한 바퀴 돌아버렸어 지금. 이제 확보가 지금도 안 되고 있어요.
그 논리적으로는 지금 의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집행부에서 집, 어, 행정을 집행할 때는 그게 실무선에 쉽지 않은 것이 가장 큰 그 어업권에 대한 침해에 그 보상 문제가 굉장히 그 어렵고요. 또 특히 그 항로의 에, 그 어업권을 축소하거나 그런 이, 그 위험성 때문에 접근을 못 오게끔 어, 저희들이 그 지도를 해 나가고 있지만은 그걸 해결하는 데는 우리 어민들하고 어, 상당한 갈등 관계가 형성이 돼서 어, 저희들이 풀어주지 않는 한 해양수산부에서는 선도적으로 우리한테 에, 항로를 넓혀주지는 못할 걸로 저는 어, 예상이 됩니다.
지금 어업권 면허를 지금 도에서 갖고 있죠.
어, 어, 면허가 십 년이.
우리 구현에서는 십 년입니까?
예, 일반, 일반이 오 년이고.
일반, 일반 면허가?
예, 십 년이, 그리고, 그리고 일반 허가라, 일반 허가, 뭐 일반, 어, 예, 그리고 어, 어업권, 이 뭐 면허는 십 년이라 더더군다나 이 음.
그러면 다른 것이 오 년짜리 뭐예요? 일반 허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거 지금
한번 저, 저 뭡니까, 저 면허를 저, 내, 들게 보면 그러면 어디 처, 처리하가 그 대체 만약에 뭐 한 일 헥타면 일 헥타를 어디 다른 데로 대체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 자, 자, 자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그, 그 말이 아니라 항로는 원래 띄워놓고 있단 말입니다. 폭원 있는데 그러면 침범했어요 지금 불법으로.
그렇죠.
불, 자,
무슨 말이냐면 항로가 삼백 미터가 이제 예를 들자면 삼백 미터 배가 댕기게 항로가 있어요. 예. 항로가 있는데 이놈을 침범해 갖고 줘봐.
그런데 그러니까 어, 우리 저
어. 그러니까 이거를 면허 내줄 때 다시 누구 이놈 안, 안, 안 줄이면 면허 안 내줘볼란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든가 누구 불법으로 내는 게 이놈 면허 취소해볼란다.
그렇게 그렇게까지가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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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거지.
여기 집어 열어. 이렇게 좀 강제성을 좀 띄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 이야기는 도에서. 음, 관지 그런 의지가 우리 강진 일이라서 그런가 짠가 전혀 그, 그런 의지가 안 보인다 그 말이에요 지금.
어,
아니, 원칙적으로 의원님 말씀이 맞다니까요. 맞는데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그걸 집행하는 데는 쉽지가 않다 이겁니다.
어려.
그게 이제 그 인공위성으로 사진을 촬영해서 그 항로에 정확히 침해되는 부분이 얼마까지인지를 저희들이 다 그 용역으로 해서 나, 나타내 줘야 되고, 그 어업 면적을 이동을 하든지 축소를 하든지 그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
근데 그분들은 이제 현장에서 이미 기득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침해, 침해는 아니지만은 거기에 이제 제재를 가하기 시작하면은 그 민원을 어, 손쉽게 해결하는 데는 어, 매우 지난한 상황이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이제 저도 바닷가에 살면서 면허지를 옛날 보면 음. 요거 일 헥타가 나왔어요. 그런데 요놈을 일 헥타 반을 막아버려. 옛날 바지락 할 때. 예. 그러면 우리 공무원들은 몰라. 예를 들어서 모르잖아요. 음. 일 헥타 반을 막아버려. 근데 지금 저 사람들이 축소한 게 아니라 그 면허지가 예를 들어서 일 헥타면 일 헥타가 나온 게 아니라 지금 일 헥타 반을 일 점 오 헥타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 오 헥타, 영 점 오 헥타가 나와버렸어, 우리 항로로. 그놈만 줄인다는 것이지 저 사람들이 면허를 그 원래 나온 면허지 면적을 준다는 건 아니고 그놈 불법 나와버렸기 때문에 그놈 없이자 그 말이 내 이야기는.
네.
그놈 안 없이면 너 면허 안 해줄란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강제성을 좀 띄갖고, 예, 예, 용역을.
예, 그런 그런 모든 걸 다 포함해서 이번 용역이 아마 저 이루 이루어질 겁니다. 예. 어차피
근데 이제 봐보시면은 내가 이제 저 다른 부분도 아까 어 피해 보상도 어피해 보상, 보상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거 망간쓰다 장파해버려요. 준비다 장파해버려요. 이거 뭐 그것도 십 년 넘게 갔어요 지금.
어민들 반절은 돌아가셔버렸어요. 지금. 보상 받고 살 사람들이 앞으로 십 년 더 가면 다 죽어버려 이제 없어. 역시 이런 부분들을 우리 행정에서 충분히 좀 심사숙고해서 열의를 갖고 그 화물만 놔도 상당한 경제적으로 강진은 활성화된단 말입니다. 마량은 물론이고 놀토도 좋고 다 좋지만은 이 여러 가지로 활성화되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강조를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근데 이제 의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어업권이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특권에 관한 사항이고, 그게 한번 이제 어, 어업면허가 나고 나면은 거기 승계되거나 연장이 되는데, 에, 대부분이 그게 에, 어민들로서는 어, 자기의 소득이나 생계하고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사항이고요. 어, 의원님 말씀대로 해 나가려면 이미 이제 그 어업권에 대해서는 취소를 하거나 불허처분을 해줘야 되고, 거기에 정확한 그 현장을 어, 우리가 인공위성 촬영이나 현장 조사를 통해서 그 가닥에 나와 있는, 불법적으로 나와 있는 걸 정리해 가야 되는데, 에, 그런 절차는 이미 이제 그 용역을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그 결과에 따라서 어, 설명회를 충분히 하고 주민들을 설득하는 그런 어, 전반적인 과정을 거친 다음에 조정해 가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아는 그, 그 지식으로는 지금 어, 우리 지금 마량항이 실은 그 안도항에 대피항으로 저는 그 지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냐면 마량항이 그 태풍으로부터 가장 안전한 그 항만이기 때문에 태풍이 오거나 그럴 때는 피난항이 지금 마량항이거든요. 국가에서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것하고 연계돼서 마량항 개발을 하는 것이 에, 여, 국가 항만계획 운영에도 또 어, 적절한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간에 내가 봤을 때는 도에서 주도권을 갖고 있어요. 우리 군에서는 아무리 힘을 써도 이 부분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도에서 도하고 저,
도에서 협의 같이 같이 협의.
그래서
항만청하고 같이 해야 되는데 그, 그 걸림돌은 어차피 지금 이제 어업권이거든요. 어업권에 대한 민원을 해소하는 건 우리 군에서 해야 될 사항이기 때문에 우리 군에서 그것을 해결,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를 해야 설득이 가능할 거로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일단 저는 그렇습니다. 화물선 취항을 한 조건 하에 일을 추진해 나가야지 다른 관광지도 좋고 개발한 것도 좋고 다 좋습니다. 뭐 붉은 불파도 좋고 토요마당도 좋고 다 좋은데 이것은 한번 해놓으면 경제적인 효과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을 지금 나올 것이라고 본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그래야 이십삼 호선도 사 차선이 또 되고 그, 그 여파로 인해서 같이 여러 가지가 그 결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부군수님이 그 부분을 좀 신경 써서 군하고 도하고 해서 안 되면 이제 우리 정치권도 저는 움직일 수도 있으면 같이 움직이고 또 우리 도의원들도 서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협조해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차피 그 항만은 지금 이제 화물선이나 여객선이 오가야 항만이 가장 활성화될 수 있거든요. 궁극적으로 그걸 목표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업무를 추진하고 있고요. 음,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런 내용을 실현낼 수 있도록 어, 실무적인 음, 추진을 열심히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의원님하고도 같이 소통을 해가면서 방안을 연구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저는 이상입니다.
예, 서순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질의하실 분, 예, 우리 김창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김창주 의원입니다. 부군수님, 방금 서순선 의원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몇 가지 좀 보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제주가 탐라국이고 탐라국으로 가는 곳이 탐진, 이렇게 강진과 제주는 고대에서부터 연결된 항로고 지역이에요. 역사성을 가지고 있죠. 굳이 이것을 주장하지 않더라도 제주 간 물류 비용이나 나머지 여건에서 최적화된 곳이 마량항이라는 거예요. 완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강진에서 이 항만 물류에 대해서 신경을 못 쓸 만큼 그만큼 강진이 좀 부유하기도 했고 그전 우리 선배님들이 신경을 안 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점차 약해지고 완도 중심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단순하게 어민의 민원은 물론 어업권 보상해 줘야죠. 이건 당연한 겁니다. 해줘야 되는 건데 이게 주관이 강진이냐 도 아닙니다. 국가적인 문제예요. 무역을 하는 나라, 무역으로 의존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한 비용이 마량이라는데 이것을 국가가 뒷짐지고 있다? 이거 큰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강진의 지, 강진 지역의 뭐 이역, 경제적 효과 문제는 오히려 다른 문제로 우리는 그걸, 그 이빨을 숨겨야 되는 거고 충분히 국가에게 국가 물류에 최적화된 마량항, 강진항을 국가가 나서서 정리해라. 이렇게 요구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우리가 해야 될 명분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의원님 말씀은 이제 역사적으로 어, 우리 마량항의 가치나 어, 활용 <coughs> 죄송합니다. 활용에 대해서는 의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시점에 봤을 때는 이, 이 물류라는 것은 어, 이게 경제성을 가장 따지고 그 수요와 공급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물류의 추세는 규모화되어 있습니다. 배도 굉장히 커야 되고, 그다음에 그 배가 다니려면은 수심도 깊, 깊, 알맞아야 되고, 또 거기에 그 물동량을 제공하는 그 제공자들이 있어야 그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화물선이 이 출항을 하기 위해서는 그 여러 가지 경제적인 요소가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사항이거든요. 이게 역사적으로는 의원님 말씀이 맞지만은 현실적으로 경제성에서는 지금 그걸 갖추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화물선이 들어왔어요. 이미 경제, 경제적으로 더 적합하다고 판정을 했고 제가 선주도 만났습니다. 거가 지금 항만 노조 사무실도 있어요. 마량이가. 이게 기본적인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항로 확보가 안 돼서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국가적인 손실이다. 강진에서는 그걸 더 부각시켜야 된다. 이게 맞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포인트는 거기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우리가 그, 어, 합리적인 논리를 만들어서 어, 해수부를 설득을 해 나가야죠.
예.
그래야 실현이 가능할 거로 봅니다.
거기에 이제 강진간 고속도로, 국도 이십삼 호선 사 차선 확장, 이 문제가 해결되면 그때는 준비가 안 된 우리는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좀 더 면밀하게 국가적인 문제로 좀 접근했, 접근했으면 좋겠다. 뭐 그렇게 좀 말씀드립니다.
음, 이제 의원님이나 저희들로 봐서는 욕심인데요. 마량항이 당연히 활성화되고 어, 전국의 최고항이 되기를 바라는 것은 여기에 계신 분 한 분도 거기에 대해서 동의 안 하실 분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항만이 이제 목포항을 예로 든다고 하면은 그 전에 이제 근대화 시기에 에, 전국이 오 대항이었잖아요. 근데 목포항의 물류도 지금 거의 에, 어, 실질적으로 어, 그 컨테이너 항만으로서는 거의 기능이 상실되고 자동차 항만으로 기능 유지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왜 그 앞전 답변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냐 하면은 물류가 있어야 되고 거기에 상호 소통될 수, 오갈 수 있는 그런 경제력이 바탕이 돼야만 이게 에, 그 배가 운항이 가능하지, 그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은 지금은 성립되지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부, 부군수님, 이제 목포항 이렇게까지 가면 일제시대까지 가야 되잖아요.
음.
여기까지 갈 필요는 없고 그 전에 강진항이 마리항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까지 굳이 얘기할 필요 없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 국가적으로 물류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최적화된 항이 마리항이고, 마리항이고 물류는 이미 확보가 되어 있는데 항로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아, 예를, 제가 예를 들 겁니다. 네.
그게 핵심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물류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항로를 열어라. 이렇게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용역을 하고 있으니까요. 용역 결, 결과를 토대로 어, 해수부를 설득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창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방금 이야기한 우리 서순선 의원님과 어, 김창주 의원님 말씀하신 이 마량항 화물선 취항에 대해서 어, 집행부에서는 너무 소극적으로 대, 대처하지 마시고 좀 더 좀 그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예, 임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부탁드리고요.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이성식 의원님.
네, 과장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이성식 의원입니다. 저 그 백삼십삼 쪽에 보면요, 망호항도 정비가 잘 됐지만은 지금 사초항이 씨씨티비가 좀 작, 오래돼 갖고 작동이 안 돼, 되면서도 너무나 어, 식별하기가 어렵다고 그 저기를 하니까 예산을 세워서 좀 해주라고 그렇게 그, 그 요구가 들어온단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내년 또 예산을 세워서 좀 해집사 하고 하고 또 그, 그분들이 그, 그분들이 그 어항 그 바다에 일을 하면은 배가 있어야 되니까 그 사람들은 그분들은 배가 보통 뭐 몇 천만 원에서 몇 억짜리부터 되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저희들이 방문해, 방문했습니다. 예, 해갖고요. 예, 예,
그래서 좀 또 도둑 예에서 예방 차원에서도 꼭 절실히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니까 좀 참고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한번, 예, 추가적으로 더 한번 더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 브이랜드 이제 조만간에 이제 개장을 하게 됐는데요. 그 백삼십오 쪽에 보면 저거 저 어, 고성사 생활용수하고 지금 어제 이제 부군선 중에 다녀오신 그 화장실 물, 그것이 지금 그 브이랜드 그 수영장 그쪽으로 유입됩니까?
예, 예, 예.
별, 별도로 관로를 뺐습니까?
별도, 별도로, 별도로 관을 뺐습니다. 오폐수관을.
그거요?
예, 바로 저, 그 상하수도에 관리한 그리 연결돼갖고 그,
예, 예, 그것이 염려수라서 또 이야기를 한번 하고요.
예,
그렇게 뺐다니까 하여튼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백삼십칠 쪽에요. 보은산 둘레길 보면은 제가 등산을 한번 쭉 해서 저그 약수터리에서 보은산 정상까지 올라가면서 저그 금곡사 쪽으로 한번 내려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맹감나무 가시덩굴이 많이 있어가지고 옷을 마, 많이 저기를 해버리더라고요.
예, 어, 예,
그냥 그 주로 보성만 가도 맹감나무 가시가 없는데 강진은 유독히 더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등산로길을 좀 그 정비를 하실라 할 적에 제거를 좀 해주고 그쪽으로도 그 강, 그 등산로 그 저기들이 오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좀 제거 좀 해주셔서 등, 등산도 좀 말끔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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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이상입니다.
네, 이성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 없습니까? 네, 해양산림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